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카 조경원 팀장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멋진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전자식 사륜구동 장착된 럭셔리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십만 육천 킬로미터대로 제조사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부터 성능 개선형 모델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들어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옵션으로는 세이프티 썬루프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예, 옵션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블랙 바디에 실내는 초코 브라운과 하바나 브라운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정말 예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현대자동차에서 직접 운영하는 제네시스 하이테크 센터에서 엔진 그리고 미션 미미까지 전부 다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전체 점검 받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주유만 하고 타시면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부 그리고 실내 옵션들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오영이구 번, 차량 문의 주실 때 오영이구 번 G 구십 차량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 메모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플래그십 세단, 세단 중에 가장 좋은 G 구십 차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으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세이프티 썬루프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전자식 사륜구동까지 정말 있을 옵션은 전부 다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현대자동차 직영정비센터에서 전부 다 점검받고 엔진, 미션, 미미까지 전부 교환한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전면부 모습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본네트, 펜다, 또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예, 레이더 반사판 위치해 있고요. 네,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완전 무사고에 컨디션 좋은 오늘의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기간 아직도 넉넉하게 남아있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본네트, 펜다, 그리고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합니다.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도 좋은 상태로 보입니다. 네, 측면부 모습을 보면 정말 긴 바디, 예, 멋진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감가율은 대한민국에서 최고 많은 감가율을 자랑하고 있고요. 휠과 타이어 트레드도 같이 보겠습니다.
휠은 약간의 기스가 있는 걸로 보이고요. 타이어 tread는 네, 아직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있는 걸로 보입니다. 옆면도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네, 반짝반짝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문콕도 하나 없습니다. 실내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초코 브라운과 하바나 브라운의 조화로운 실내 내장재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네, 약간의 이게 흠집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밖에 깨끗한 부분 확인할 수 있겠고요. 네, 위쪽부터 보시게 되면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트 위치해 있습니다. 또 전좌석 세이프티 윈도우와 함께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스위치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시트 컨디션도 같이 보겠습니다. 실내 클리닝을 통해서 굉장히 깨끗한 실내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초코 브라운 시트로 예, 때도 안 타고 정말 멋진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뒷좌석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뒷좌석으로 왔고요. 도어 트림 상태는 상당히 깨끗한 걸로 보입니다. 렉시콘 프리미엄 서라운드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윈도우는 이렇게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로 실내, 쾌적한 실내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또 전동식 커튼으로 네, 햇빛도 차단이 되고요. 그리고 시트 컨디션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예쁜 색상의 시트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로 이렇게 전동 시트 마련이 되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뒷좌석 휠과 타이어 tread 같이 보겠습니다. 휠은 약간의 기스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타이어 tread도 네, 한 여기도 칠십 퍼센트 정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뒤 모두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 컨디션이고요. 네, 뒤쪽으로 왔습니다. 길게 쭉 뻗은 제동등이 더욱더 확실한 안전을 제공해 줄 듯한 오늘의 차량입니다. 네, 실내 트렁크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트렁크 닫힘 버튼 위치해 있고요. 네, 실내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 중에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깨끗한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 있는 쪽 부분도 네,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 중에 있습니다. 차량 직접 보시면 더욱더 마음에 드실 거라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관리가 잘 돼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네, 트렁크도 잘 열리고 닫히는 부분 같이 확인해 봤습니다. 네, 행복카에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가성비 있는 좋은 중고차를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침수 및 전손 차량은 절대 매입하거나 판매하지도 않으며 이를 어길 시 취득세 포함 백 퍼센트 전액 환불 약속드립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거리가 멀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나라 어디든 상황에 따라 제가 직접 또는 비대면 탁송 서비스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고객님 상황에 맞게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승석 후측방에서 바라본 오늘의 차량입니다. 역시나 반짝반짝 깨끗한 모습이고요. 반대편 차량의 차량 번호까지 보일 정도로 정말 깨끗한 컨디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휠과 타이어 tread도 보시면 약간의 기스 확인되고요. 네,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도어 트림도 예, 이쪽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상당히 깨끗하고 시트 컨디션도 네, 이렇게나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등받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승석 도어 트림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상당히 깨끗한 부분 영상을 통해서도 확인이 되실 거라 보고요. 네, 동승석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 위치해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거의 사용하지도 않은 듯한 깨끗한 새것 같은 컨디션 유지 중에 있습니다. 네. 예쁘고 컨디션 좋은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삼천만 원 후반대로 사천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 제네시스 보고 계시고요. 네, 휠과 타이어 tread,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그럼 오늘의 차량 운전석에 앉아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차량 주행거리는 십만 육천칠백구십사 킬로미터, 제조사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동부터 결국 차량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크래쉬 패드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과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잘 동작되고 있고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열림 버튼, 트렁크 열림 닫힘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위치해 있고요. 고개를 조금 돌려서 보시면 스티어링 휠 전동 조절 레버가 위치해 있습니다. 네, 핸들 위쪽 살펴보겠습니다.
음성인식 기능이 포함된 블루투스 핸즈프리 좌측으로 모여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트립 컴퓨터까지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보험료 최대 팔 퍼센트까지 할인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예, 핸들도 이렇게 초코 브라운 색상으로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디 하나 긁히거나 까진 데 없이 예, 컨디션 좋은 핸들 자랑하고 있고요. 네, 위쪽도 살펴보겠습니다. 개방감 좋은 예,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글라스 케이스 아래쪽으로 보시면 제네시스 커넥티드 에스오에스 하이패스 기능이 포함된 전자식 룸미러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큰 화면의 내비게이션에는 후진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와 네, 내 차량이 갈 수 있는 가이드라인 형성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조그 다이얼로 화면을 터치로 움직일 수 있고 다양한 화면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아래쪽 보시게 되면 비상 깜빡이와 함께 클래식한 제네시스 로고의 아날로그 시계 위치에 있습니다. 또 밑으로 보시게 되면 예, 내비게이션과 오디오 버튼들 쭉 나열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조 시스템 버튼들도 나열되어 있습니다. 네, 공기청정 시스템까지 갖춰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전자식 기어 노브 위치해 있고 파킹과 파킹 릴리즈 버튼 만날 수 있습니다. 네, 버튼도 살펴보시게 되면 전후방 감지 센서 스위치와 함께 예, auto stop and go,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까지 예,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조그 다이얼로 뭐 다양한 버튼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동승석, 삼 단 열선, 통풍 시트까지 동작하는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핸들 열선과 리어 글라스 커튼 네, 잘 동작되는 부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또 오늘 차량 키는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와 유에스비 단자까지 한 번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네, 내장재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래쪽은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이렇게 네, 마련이 되어 있고 위쪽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는 초코 브라운 색상으로 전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주 예쁘고 깔끔한 예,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조사 보증기간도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차량 편하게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뒷좌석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공간 상당히 넉넉하게 예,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서는 뒷좌석 유리 이렇게 올리시게 되면 네, 한 번 더 올리게 되면 뒷좌석 유리도 이렇게 커튼이 전동식으로 적용이 됩니다. 또 천장을 보시게 되면 예, 아주 부드러운 재질의 천장 마감재가 존재하고요. 또 초코 브라운 색상으로 색상도 상당히 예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화장등까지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도어 쪽에 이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또 독서등도 엘이디로 준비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뒷좌석에서 이렇게 봤을 때 상당히 공간이 넓고요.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전동 시트를 앞으로 쭉 밀었을 때 네, 등받이 각도도 조절이 되고 이렇게 좌측, 우측 이렇게 구분되게끔 상당히 많이 나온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뒷좌석에 열선과 통풍 시트 전부 다 마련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조그 다이얼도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컵홀더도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컵홀더도 추가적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십이 볼트 시가잭 이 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walk-in 스위치로 뒷좌석에서도 동승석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뒷좌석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네, 개방감 상당히 좋고요. 온 가족이 이용하시면 너무 편안하고 좋은 차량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가격이 정말 많이 떨어져서 제조사 보증기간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만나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제네시스 하이테크 센터에서 전부 다 점검받은 차량입니다. 엔진과 미션 미미까지 교환했기 때문에 정말 쾌적하게 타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전자식 사륜구동 장착된 럭셔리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십만 육천 킬로미터대로 제조사 보증기간도 넉넉하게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이천이십일 년 성능 개선형 모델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추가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옵션으로는 세이프티 썬루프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정말 편안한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또 삼천만 원대로, 삼천만 원대로 준비한 제네시스 G 구십 오늘의 차량, 차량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제네시스 전담반 하이테크 센터에서 차량 전부 다 점검을 했고요. 엔진과 미션, 미미까지 전부 교체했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그냥 기름만 넣고 편안하게 타시라고 제가 전부 다 점검 받아놨으니까 예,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 블랙 바디에 실내는 초코브라운 그리고 하바나 브라운으로 구성되어 있는 정말 예쁜 차량, 컨디션 좋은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차량 가격 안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삼천구백구십만 원, 삼천구백구십만 원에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했습니다. 네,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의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욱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